안녕하세요. 어, 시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육 박 칠 일 일정으로 이스라엘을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를 진행합니다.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씩 성경과 그리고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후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갈멜산 언덕에서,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이번 스터디 투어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참가자들의 리얼 후기 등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저희가 중세 역사, 중세 교회사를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사백칠십육 년부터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중세 천년의 역사를 두 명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 그리고 샤를마뉴 그리고 두 명의 교황인 그레고리우스 칠 세, 이노센트 삼 세를 중요한 분기점으로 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비잔틴 제국의 동방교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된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의 전파 경로를 추적하고 있죠. 아, 비잔틴 제국의 적대 국가인 페르시아를 거쳐서 헤프탈 그리고 중앙아시아, 최종적으로 당시 중국의 당나라까지 와서 흥망성쇠를 겪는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부터 당나라가 멸망하기까지 중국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어, 저희들이 네스토리우스파, 어, 동방을 간 기독교 큰 테마에서, 자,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 후한이 멸망하고 등장한 위촉오 삼국시대 그리고 이를 통일한 이 사마염의 진나라에 대해서 살펴봤죠. 자, 오늘은 사마염의 진나라가 무너지고 무려 이백칠십 년간 지속된 남북 분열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 세기에서 육 세기는요, 동서양 모두 민족 대이동의 시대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인데, 자, 이것은 동서 문명의 이 교류라는 측면에서 이 실크로드의 무대에서 활동했던 유목민들의 역할 때문입니다. 이 사 세기에 들어서 기후가 악화됐고 특히 인구의 과잉 증가로 인해서 유라시아 초원의 목초지가 부족해졌죠. 그러면서 이들은 주변의 농경 국가로 이제 침입을 시작을 하는데, 자, 유라시아 서쪽 끝인 유럽에서는요, 때마침 이 로마 제국이 분열되면서 약화돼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훈족이 침입하고 또 게르만족의 대이동이 시작하면서, 아, 군소 왕국들이 난립하게 되죠. 그것을 이제 프랑크 왕국의 에, 샤를마뉴가 등장하면서 팔백 년경 대부분 통일하게 되는데, 자, 서쪽은 이렇게 이제, 에, 바로 난리통, 아, 각종 이제 게르만족들이 들어오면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게 된다.
자, 그러한 상황에서 비슷한 일이 동방에서도 동, 동양에도 일어났다는 거예요. 유라시아 동쪽 끝에는 때마침 이제 한나라, 또 거기에 자웅을 겨루던 흉노 제국이 분열과 약화를 거듭하죠. 이러면서 이쪽도 민족 대이동이 시작을 하는데, 흉노족은요, 북흉노와 남흉노로 나뉘어가지고 이 북흉노족은 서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 게르만 민족의 이동을 촉발하지만, 이 남흉노족, 선비족, 아, 오환족 이들은 이 중국 본토로 내려가서 독자 국가를 세우게 되죠. 이게 바로 오호 십육국 시대입니다. 자, 이걸 이제 다시 통일한 게 바로 수나라가 되는 거죠. 수나라. 자, 바로 이 화이, 수이, 회수, 요 이 북쪽의 북, 이 화북 지방을 아, 다섯 개 오랑캐가 무려 열여섯 개 나라가 난립하는 이제 그러한, 서쪽에 게르만족이 들어가서 이제 로마족을 무너뜨리고 막 국가를 세우는 거하고 비슷한 상황이 바로 이 동방, 동방에도 일어났다는 것이죠. 바로 사 세기에서 육 세기는 동서양 공희 민족 대이동의 시대였다. 남북 분열기는 바로 사마염이 세운 진나라가 이제 삼백십육 년 멸망하면서 시작하죠. 그리고 언제까지? 바로 수나라, 수나라가 중국 대륙을 다시 통일하는 오백팔십구 년까지 무려 이백칠십 년간 남북 분열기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아, 한족은요, 회수, 바로 중국어로는 화이수이라고 하죠. 회수 이남으로 어, 축소가 되고요. 유목민들은 이제 북방 초원에서 북중국으로 그 무대가 확대가 되죠. 지도와 함께 볼 텐데요. 여기 황하강이 있습니다. 황하강, 황하강 있고요. 여기 양쯔강, 양쯔강이 있죠. 그 사이에 화이, 화이, 화이어강, 화이, 화이어강, 회수강이 있죠. 요 강을 북, 중심으로 여기가 이제 북쪽이고 여기가 가, 남쪽이에요. 강남, 강북이 나뉘죠. 바로 이쪽 여기에, 여기에 어때요? 원래 북방 초원을 무대를 하고 있던 유목민들이 바로 북중국까지 들어오면서 북중국의 무대가 굉장히 넓어집니다. 하지만 한족은 어때요? 이 강남으로 이동하면서 한족의 무대는, 무대는 축소가 되지만 유목민들의 무대는 이제 확대가 되는 이제 그러한 시기가 바로 이 남북 분열기이다. 바로 이 북위의 에, 태무제, 태무제가 이제 오십육국 시대의 혼란을 통일합니다. 그래서 이 북쪽 지방, 이 화북 지방은 북위가 통일하거든요. 바로 그 해가 언제인가? 바로 사백삼십구 년이에요. 이 사백삼십구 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전을 남북 분열기의 전기, 그리고 그 이후를 남북 분열기 후기, 이렇게 나누게 되죠. 자, 그런데 이 남북 분열기 전기, 전기, 후기 이렇게 나누게 되고요. 요것은 이제 에, 지금 말씀드린 살펴본 이 중국의 역사를 간단히 도표로 보인 거예요. 이제 후한, 이제 후한이 멸망하고 나서 위, 촉, 오의 삼국시대가 펼쳐지죠. 요걸 통일한 게 누굽니까? 바로 사마염의 진나라입니다. 진나라. 하지만 이 진나라가 무너지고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이제 시기, 이 진나라가 무너지는 때부터 수나라가 통일하는 때까지, 이때가 바로 이 남북 분열기인데, 바로 이때 이제 북쪽은 어때요? 북쪽은 아, 다섯 개 오랑캐가 무려 열여섯 개 나라를 이제 이루면서 오호 십육국 시대가 펼쳐지고, 이 진나라는 이제 강남, 동쪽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동진시대가 펼쳐지죠. 그리고 나서 오호 십육 국 시대를 북위의 태무제 때 이제 북쪽을 통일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 남쪽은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로 순차적으로 계속 이어지고요. 이 북위는 다시 동위, 서위로 나뉘고 다시 또 북제, 북주로 나뉘게 된다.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이백칠십 년간 이어진 남북 분열기 혼란기를 수나라가 결국 등장해서 중국 대륙을 통일하게 되죠. 자, 이제 오십육 국 시대, 요것은 이제 남북 분열기의 전기이다. 바로 북위의 태무제가 요 하북지방, 황하 이북지방을 통일한 사백삼십구 년 어, 기점의 그 전기예요. 아, 이 북쪽은요, 어, 오호 십육 국, 그래서 오호, 어, 다섯 개 오랑캐, 흉노족, 선비족, 갈족, 강족, 저족으로 불리는 요 다섯 개의 오랑캐가 어, 황하 이북의 화북지방에 열여섯 개의 군소국가를 세우고 난립하는 시기였다. 그리고 황하 이남은요, 어때요? 이 진나라가 어때요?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사마예가 수도를 건강으로 세워서 한족이 이주하게 된다. 한족이 이주하면서 어때요? 강남 지역 여기는 건강으로 이주하게 된다. 바로 낙양에서 건강으로 이동하게 되고, 한족은 이쪽에서 이제 동진, 동진의 새로운 시대가 펼쳐지고요. 이때 한족의 이주로 인해서 강남 지방이 본격적으로 개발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북 분열기의 이제 후기, 요걸 이제 남북조 시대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북쪽은 어때요? 어, 어, 위나라, 아, 위나라가 이제 통일하게 되고, 남쪽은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가 순차적으로 이어지죠. 자, 북쪽을 통일한 이 북위, 여기는 선비족이에요. 선비족. 바로 탁발부족에 속하는 선비족이 예, 북쪽을 통일하게 된다. 그리고 나서 서위, 동위, 나중에 북제, 북주로 이렇게 또 분열이 되긴 하죠. 남쪽은 이제 진나라가 내려와서 어, 동진이 됐다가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이 북쪽은 어때요? 아, 선비족을 비롯한 이 오랑캐의 나라이고, 남쪽은 어때요? 남쪽은 한족의 나라가 이렇게 동진부터 해서 송제, 양진 순차적으로 어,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바로 북쪽, 북쪽의 북위, 남쪽은 송제, 양진의 이런 한족의 국가가 세워진 바로 남북 분열기의 후기 이 시대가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바로 이 남북 분열기는요, 어, 말씀드린 대로 삼백십육 년부터 오백팔십구 년까지 무려 이백칠십 년간 이어지는데, 이 시기는 중국 역사상 엄청난 대격변의 시기였어요. 중국적 세계가 확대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소위 말하는 호환체제가 이때 만들어집니다. 바로 북방의 유목민들이 내려오면서 이 북방 유목민 문화와 이 중국 한족의 농경 문화가 하나로 합쳐지는, 자, 그러면서 이후 등장한 수나라 당나라 문화는 어떠는가? 바로 이 중국 문화가 훨씬 더 개방적이고 또 포용적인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는데, 특히 당나라 때 그런 그 개방적인 인터내셔널, 국제적인 그 문화가 꼽히게 되죠. 그런 것들이 바로 요 남북 분열기, 바로 유목민 문화와 농경 문화가 합쳐지는 그러한 상황에서 펼쳐진다는 거예요.
자, 그, 그러다가 이제 어때요? 어, 한족들은 강남 지방으로 이제 강제로 쫓겨나고 이주하게 되면서 그동안 변방으로 치부되었던 이 강남은 본격적으로 개발되면서 이쪽에 독특한 한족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귀족 문화, 귀족 문화가 만들어진다. 자, 이들은 이제 후한 때에 정계에서 다 이제 퇴출된 청류파 선비들, 이들이 재야에 내려와서 이때 이 남북조 시대에 에, 이들이 독특한 귀족 문화를 만들게 된다. 한번 언급한 바 있습니다. 자, 바로 사마염의 진나라가 말기에 팔왕의 난 사마씨 왕족의 여덟 명이 계승 문제로 무려 십오 년간 내란을 펼치게 되죠. 바로 사마씨, 여기 나온 사마윤, 뭐 사마오, 사마씨 여덟 명의 왕들이 십오 년간 각각 이제 어때요? 제위를 놓고서 다투게 되는 이런 게 이제 바로 팔왕의 난이에요. 이때 이들은 유목민족을 용병으로 고용하게 되는데 이건 완전 호, 호랑이를 불러들인 꼴이었죠. 아, 틀어서 보니까 어때요? 이 진나라의 실체가 어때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함이 드러나자 유목민족은 이제 스스로 자기들의 나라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오호 십육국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과도기가 되는 거죠. 그 이후에 다시 또 영가의 난이 펼쳐집니다. 삼백사 년 흉노의 유연. 이 흉노의 유연은요, 엄마가 한나라의 공주입니다. 이 흉노족은 모계 혈통이라서 엄마의 성씨를 따라서 유씨성을 따른 유연이에요. 유연. 바로 한나라의 에, 황족이 유씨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흉노의 유연이 한나라를 건국합니다. 과거 흉노와 한나라는 형제의 맹약을 맺은 바 있죠. 그래서 한나라를 계승한다는 취지로 어, 흉노의 유연이 한나라를 만든다. 그러면서 이제 이민족 지배기인 오호 십육국 시대에 등장한 최초의 이민족 왕조가 바로 흉노 유연이 세운 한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인 유총은요, 진나라의 수도인 낙양을 함락하고요. 거기에 마지막 황제인 회제를 죽이고 군사 십만 명을 학살하게 되죠. 이러면서 아, 황족들은 서둘러서 강남으로 피신하게 되죠. 그리고 건강, 양쯔강 이남에 있는 건강, 지금의 남경입니다. 건강을 도읍으로 해서 이제 에, 진나라는 동쪽으로 옮기면서 동진시대가 열리게 되죠. 동진. 자, 바로 낙양에서 건강으로 옮기게 되면서 동진시대가 펼쳐지고, 이 북쪽은 아, 바로 다섯 개 오랑캐가 열여섯 개의 군소국가를 이제 세우게 되는 혼란기가 펼쳐지게 된다. 자, 서진시대 중국은 중국의 영토예요. 서진의 영토. 어, 그리고 동진시대, 바로 강남으로 내려왔던 동진시대. 이 북쪽은 전부 이제 오랑캐들이 에, 열여섯 개 나라를 세우게 되는 오호 십육국 시대라고 했죠.
자, 오호, 오호, 호가 이제 오랑캐 호자입니다. 그래서 흉노족, 선비족, 저족, 갈족, 강족 이 다섯 개의 오랑캐가 무려 열여섯 개의 국가를 세우게 된다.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나라들, 요, 이들이 이제 요 화이수이 북쪽 여기에 나라를 이제 열여섯 개 세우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근데 놀라운 점은 이 시기에도 한족의 문화가 보호되고 육성, 계승됐다는 점이에요. 자, 이런 점에서 중국 문화의 저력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 서쪽에서는 어떻습니까? 게르만족이 이동한 이후에 이 로마 문화, 로마 제국의 문화가 완전히 단절되거든요. 그런 것과 확실히 예, 비교가 되죠. 아, 서쪽에서 단절된, 사라진 이 그리스 로마 문화가 다시 복원되는 것은요, 중세 천년이 지나서 르네상스가 열리면서부터인데, 에, 동쪽에서는 어때요? 아, 중국 화북 지방을 차지한 이 오랑캐들이 어때요? 한족의 문화를 보호하고 육성하고 오히려 이제 한족이 되기 위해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융화 정책을 폈다는 거, 어떤 중국 문화의 놀라운 저력을 보여주는 예, 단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북쪽을 통일한 북위, 여기는 이제 선비족이에요. 선비족. 사백삼십구 년에 태무제 때에 북중국을 통일하게 되죠. 열여섯 개의 국가들이 막 난립한 상황에서 북위가 북중국을 통일하게 된다. 아, 이들은요, 한족의 피지배층인 한족의 지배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한족 문화를 대거 받아들이게 되는데, 특히 효 문제 때 더욱 그랬습니다. 이 효 문제는 할머니로부터 유가적인, 유교적인 교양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수도를 북방 초원에 있는 평성에서 중원에 있는 낙양으로 이전했고요. 그리고 선비족의 풍속과 언어까지 폐지합니다. 사용하지 말라 그러고, 죽은 후에 북방 들판에서 매장되는 것도 금지시켰다. 그러니까 빨리 한족이 되기 위해서, 한족으로 융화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고군분투했던 황제가 바로 이 효 문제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들은 이후 수나라, 당나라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때 개방적이고 어떤 국제적인 문화의 밑거름이 되었다, 이렇게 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북위, 에, 북쪽 지방을 이제 통일한 북위, 바로 북방의 평성에서 어, 낙양으로 수도를 이전하게 되고요. 적극적으로 한족이 되기 위해서 한족 융화 정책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화이수의 남쪽에 여기 강남 지역은요, 아, 그간은 이제 이쪽, 이쪽은 경제적으로 후진 지역이었다 그랬죠. 하지만 오십육 국 시대에 한족이 쫓겨나서 이쪽으로 유입되면서 강남이 본격적으로 개발된다. 이 대규모의 수리공사로 농토가 확대되고 농업 생산력이 크게 향상되죠. 이후 이 강남 지역은 새로운 어떤 경제 중심지로 부상하게 되죠. 지금도 어, 경제, 정치 중심지인 북경과 달리 바로 이 강남 지역에 대부분의 이런 그 잘 나가는 도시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이곳에는요, 여섯 개의 왕조가 도읍으로 정한 건업, 아, 오늘날은 남경이라고 하죠. 중국은 난징이라고 하죠. 남경, 이, 이쪽이 강남의 중심지가 됩니다. 바로 이쪽에 이제 문벌 귀족 사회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들은요, 관직 추천제로 모든 권력을 자기들이 독점하게 돼요. 서로 자기들이 이제 지인들을 추천하면서 이렇게 권력을 독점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수나라가 등장하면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과거제가 등장해요. 과거제. 시험을 통해서 이제 에, 관리를 선발하게 되죠. 근데 그 전까지 요 남북조 시대의 강남 지역에서는요, 바로, 어, 후한 말기 청류파 지식인들이 내려와서 그들끼리 다 해먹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굉장히 찬란한 귀족 문화가 꽃피게 되죠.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후한 말 청류파 사대부의 뿌리를 두었다. 이곳에 여섯 개의 왕조가 바뀌는 그런 왕조의 부침 가운데에도 여기에 귀족 사회는 전혀 흔들림 없이, 에, 살아갔어요. 오히려 황실을 능가할 정도의 부를 축적했고요. 이 찬란한 귀족 문화를 꽃피우게 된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왕희지라는 인물과 도연명입니다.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왕희지는 서예가의 어떤 대명사죠. 그에 의해서 해서, 뭐 행서, 초서를 이제 그는 예술적인 서체로 완성하고요. 그에 의해서 서예가 어떤 독립된 예술 분야로 탄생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 이제 전원시인 도연명이 이제 활동하게 되죠. 이 남북조 시대에 북쪽에 이제 바로 이 강남 이쪽에 건강을 중심으로 한족들이 이제 귀족 문화를 만들게 된다. 자, 유연, 여기는 이제 남북조에 속하지 않는 바로 몽골 초원의 선비족으로 구성된 이제 제국인데, 유연 제국 바로 여기입니다. 이 북위, 북위 그리고 이쪽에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 쭉쭉 이어지는 그 북쪽에 몽골 초원 여기에 같은 선비족의 나라인 유연, 유연 제국이 있었다는 거예요. 밑에 있는 북위 여기도 이제 같은 선비족인데 둘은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 선비족으로서 몽골 초원의 패자가 되었다. 이들은 몽골 초원의 패권이 이때는 이제 몽골어에서, 어, 유연은 몽골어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유연이 이제 돌궐에 의해서 무너지는데 그 돌궐은 투르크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아, 유연 여기가 바로 어, 몽골 초원의 패권, 그 언어가 몽골어에서 투르크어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등장했던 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육 세기 이후 아, 돌궐 제국이 등장하면서 어, 이제 완전히 투르크어, 투르크어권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죠. 이 유연은요, 말, 담비, 털 등을 이제 북위와 교역을 하게 되는데, 겨울에는 고비사막 이남의 막남으로, 그리고 여름에는 고비사막 북쪽의 막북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죠.
아, 이 유연은 이제 북중국을 제패한 북위에 복속되지 않고 선비족의 이제 자신들의 어떤 그 제국을 이루게 되는데, 자, 어떻습니까? 아, 이들 역시 다른 유목민처럼 이제 자급자족 경제가 불가능해요. 어떻게 됩니까? 결국 농경지를 약탈해야 되는데 어때요? 하지만 과거 흉노족처럼 약탈과 협상의 동시 구사가 불가능했어요. 왜냐? 그 남쪽에 같은 유목민 출신, 같은 선비족 출신인 이 북위가 유연에 대해서 초강경책을 고수했기 때문입니다. 아, 왜 그런지 어쨌든 이들 같은 선비족인데 서로 철천지 원수였다고 하네요. 결국 이제 오백오십이 년 유연은 돌궐 수령인 투멘에 의해서 어, 결국 멸망하게 되죠. 그래서 그쪽에는 이제 유연의 뒤를 이어서 돌궐 제국이 등장하게 되죠. 이 유연은요, 외적으로는 이제 북위와 대결로 인해서 그때 물자 획득에 어려움을 겪었고, 또 내적으로는 피지배층인 투르크계 유목민들의 반발이 심해지면서 결국 이 흉노처럼 안정된 제국을 만들지 못하고 멸망하게 됩니다. 아, 몽골 초원에 등장했던 역대 통일 제국 중에서 그래도 이 유연은 최약체로 이제 평가되는 나라예요. 이 유연의 후예가 이제 아바르족으로 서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아, 슬라브족의 대이동을 초래한다. 이런 것들을 한번, 에, 슬라브 민족의 대이동, 어, 주제 다룰 때 자세히 한번 다룬 바 있습니다. 남북 분열기에 불교가 이제 중국에 많이 전파되는데, 사실 이 중국 문화와는 굉장히 대조적인 이국적인 종교예요, 불교는. 왜냐? 어떤 승려의 독신과 고행 이런 것들은 조상의 제사를 모셔야 하는 중국적인 가족제도, 그리고 조상에게서 받은 신체를 온전히 보존해야 하는, 우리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고 하잖아요. 이러한 그 중국적인 전통 사, 사고를 뿌리채 흔드는 것이죠. 아, 이 죽음에 대해서 물어보는 제자에게 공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살아가는 것도 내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죽은 후의 것을 알겠는가, 이렇게 받아치는 부분이 나오는데, 에, 공자는요, 이 사후의 어떤 구원을 강조하는 그 어떤 종교나 사상도 이 무지한 대중을 현혹시키는 미신으로 치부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교가 이 오호 십육국 시대에 중국에 전파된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국 문화와는 맞지 않는 이국적인 종교인데 어떻게 이때 불교가 전파되는가. 아, 첫 번째, 이 화북의 주인공이 된 이 북방 유목민들은요, 이 중국적인 편견이 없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로, 이 한무제 이후 뿌리 내린 유교가 이 즈음엔 힘을 잃고 어떤 사상적인 공백을 보였다는 점이죠. 세 번째 이유는 이런 사회적 격변기에 계층의 구분 없이 어떤 종교의 세계에 침잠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희구했다는 점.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바로 중국의 굉장히 이국적인 종교인 불교가 전파되고 뿌리를 내리게 되었다.
또 이 시기에 또 전파된 종교 가운데 중국 전통의 도가 사상, 도교가 또 이 시대에 다시 또 부각됩니다. 혼란스러운 사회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어떤 내면 세계를 관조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어떤 유교적인 소양을 연마해서 어차피 관료가 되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이 도교는 선비들의 어떤 절망감, 허무감 이런 것들을 달래주기도 했습니다. 아, 중림칠현이라고 해서 은둔자 집단의 어떤 청담 사상이 유행하게 되는데, 바로 산도, 왕융, 유영, 완적, 완암, 혜강, 상수로 대표되는 일곱 명의 초야에 묻혀 살아가는 중림칠현 선비, 요게 다 도교 사상에 근거를 둔 선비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미 살펴봤던 황건적의 난 역시 이 도교가 최초로 조직화된 움직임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 황건적의 난을 일으킨 주모자인 장릉, 장로는요, 오두미교, 그리고 아, 장각은 태평도에 빠졌는데, 이 오두미교나 태평도 모두 이 도교의 어떤 분파였다는 거예요. 이 북위의 태무제는요, 사백사십사 년 이 도교를 북위의 국교로 삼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불교도 굉장히 이제 만개하게 되는데, 이때 만들어진 석굴이 두 개가 있어요. 바로 운강석굴과 용문석굴이죠. 이 돈황에 있는 막고굴과 함께 삼 대 석굴 가운데 하나인데, 이 두 개의 석굴이 바로 이때 만들어집니다. 이 북위는요, 이 불교를 통해서 또 황실의 절대적인 권위를 확립하려는 목적으로 불교의 보급에도 힘쓰게 되는데, 자, 불교가 전래된 이 동아시아 각국에서도 동일한 효과를 이루게 됩니다. 황실의 권위를 높이는, 그런데 이 불교가 사용이 되었다는 건데, 이 고구려는 삼백칠십이 년 소수림왕 때, 그리고 백제는 삼백팔십사 년 침류왕 때, 그리고 신라는 오백이십칠 년 법흥왕 때 불교가 전파되죠. 이 불교의 윤회설은요, 아, 국가 불교로 재해석되는데, 예, 요즘 이렇습니다. 민중들의 고난에 찬 삶은 이 지배층의 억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전생에서 자신이 지은 죄, 행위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다. 즉 인과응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누구를 탓할 수 없어요. 자, 이로써 민중들의 저항은 뭐가 되는 겁니까? 부당한 것이 되고 당시에 불평등한 사회 질서는 정당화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불교가 당시 황실의 통치 이데올로기로서 이 피지배층을 억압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이제 사마염의 진나라가 무너지고 나서 어, 수나라가 중국 대륙을 다시 통일하기까지 무려 이백칠십 년간 이어진 예, 남, 남북조 시대, 남북조 시대의 분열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